오늘 본문 말씀은 역대하 구 장 지혜와 부의 근원입니다. 오늘의 한 구절 말씀 역대하 구 장 팔 절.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하나님이 당신을 기뻐하시고 그 자리에 올리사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왕이 되게 하셨도다. 당신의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사랑하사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려고 당신을 세워 그들의 왕으로 삼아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셨도다 하고. 한 구절 묵상. 솔로몬의 지혜와 부요함은 나라 밖까지 소문이 나 스바 여왕이 직접 찾아와 확인할 정도였습니다. 그러나 스바 여왕은 이 모든 것이 솔로몬 개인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강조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과의 언약을 사랑으로 지키셨고 그의 아들 솔로몬을 세우셔서 백성을 공의와 의로 다스리게 하셨습니다. 솔로몬의 지혜와 영광은 단순히 개인의 업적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과 신실하심이 흘러나온 결과였습니다. 우리도 삶에서 지혜와 부요함을 누릴 때 그것이 내 능력이나 수고의 열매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임을 알고 겸손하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해야 합니다. 묵상 질문. 나는 내 삶 속의 지혜와 물질의 근원이 하나님이라고 생각하나요? 하나님이 주신 지혜와 부요함을 어떻게 사용하고 있나요? 심정이 통하는 기도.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솔로몬이 지혜를 구한 것처럼 제 삶에서도 지혜를 구합니다. 세상의 부귀와 영화를 구하지 않고 거룩하신 주님을 닮기 원합니다. 지혜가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하며 저의 삶과 소유를 주님의 뜻과 공의를 위해 사용하여 주옵소서. 나를 통하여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날이 되길 소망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역대하 구 장 팔 절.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하나님이 당신을 기뻐하시고 그 자리에 올리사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왕이 되게 하셨도다. 당신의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사랑하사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려고 당신을 세워 그들의 왕으로 삼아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셨도다 하고. 역대하 구 장 팔 절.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하나님이 당신을 기뻐하시고 그 자리에 올리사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왕이 되게 하셨도다. 당신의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사랑하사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려고 당신을 세워 그들의 왕으로 삼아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셨도다 하고. 역대하 구 장 팔 절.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하나님이 당신을 기뻐하시고 그 자리에 올리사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왕이 되게 하셨도다. 당신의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사랑하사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려고 당신을 세워 그들의 왕으로 삼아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셨도다 하고. 역대하 구 장 팔 절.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하나님이 당신을 기뻐하시고 그 자리에 올리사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왕이 되게 하셨도다. 당신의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사랑하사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려고 당신을 세워 그들의 왕으로 삼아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셨도다 하고. 역대하 구 장 팔 절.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하나님이 당신을 기뻐하시고 그 자리에 올리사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왕이 되게 하셨도다. 당신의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사랑하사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려고 당신을 세워 그들의 왕으로 삼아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셨도다 하고. 역대하 구 장 팔 절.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하나님이 당신을 기뻐하시고 그 자리에 올리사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왕이 되게 하셨도다. 당신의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사랑하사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려고 당신을 세워 그들의 왕으로 삼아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셨도다 하고. 역대하 구 장 팔 절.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하나님이 당신을 기뻐하시고 그 자리에 올리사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왕이 되게 하셨도다. 당신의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사랑하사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려고 당신을 세워 그들의 왕으로 삼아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셨도다 하고. 역대하 구 장 팔 절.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하나님이 당신을 기뻐하시고 그 자리에 올리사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왕이 되게 하셨도다. 당신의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사랑하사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려고 당신을 세워 그들의 왕으로 삼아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셨도다 하고. 역대하 구 장 팔 절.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하나님이 당신을 기뻐하시고 그 자리에 올리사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왕이 되게 하셨도다. 당신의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사랑하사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려고 당신을 세워 그들의 왕으로 삼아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셨도다 하고. 역대하 구 장 팔 절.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하나님이 당신을 기뻐하시고 그 자리에 올리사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왕이 되게 하셨도다. 당신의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사랑하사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려고 당신을 세워 그들의 왕으로 삼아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셨도다 하고. 역대하 구 장 팔 절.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하나님이 당신을 기뻐하시고 그 자리에 올리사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왕이 되게 하셨도다. 당신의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사랑하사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려고 당신을 세워 그들의 왕으로 삼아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셨도다 하고.